여러분들이 입으로 선포하면 물러가게 돼 있어요. 아멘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 가정에 흐르는 저주의 흐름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내가 명령하노니 이제 끊어지고 떠나갈지어다. 그대로 되어진다니까요. 그대로 되어진다니까요. 십자가의 공로로 내 죄 문제는 다 해결받았다. 저주도 해결받았다. 가난 문제도 해결받았다. 할렐루야 아멘. 어? 난 아직 가난한데요. 나는 가난하다고 말하지 마세요. 그것도 말하면 안 돼. 나는 풍성한 삶을 지금도 누리고 있다고 선포하십시오. 아멘. 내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말해봐라. 말씀을 선포해봐라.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. 아멘. 여러분 그거요. 우리가 배운 대로 해야 되거든요. 어, 내 몸이 자꾸 아파. 근데 성경에서 나았다고 그래. 그럼 나 아픈 현상을 말하지 말고 나았다고는 말씀을 말하자.